네, 안녕하세요. 루뻬입니다. 오늘은 입문용 만년필의 최고 강자, 어, 정말 절대로 따라올 수 없는 최강의 가성비 만년필 프레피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이 책은 플래티넘 백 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책자인데요. 어, 프레피의 가장 처음 모습은 지금의 프레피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여기 나와 있는 요 일곱 가지 컬러가 프레피의 초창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초창기 모델은요, 이렇게 어, 클립이 좀 약간 다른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좀 두껍죠? 그리고 그립 부위하고 캡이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칼라의, 각 제품의 칼라를 이렇게 cap top과 이 중간에 배럴 부분을 보고 구분할 수 있었는데요. 현재의 만년필하고는 약간 좀 다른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촉에 색깔이 들어가서 촉하고 클립의 색깔로 프레피의 색깔을 구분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 제품들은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 촉에 도금들이 벗겨지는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저 만년필은 정말 오래 사용한 거구나 라고 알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되기도 했었는데요. 프레피는 정말 가성비 최고의 만년필로서 만년필을 쓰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 아는 만년필이죠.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에 어, 천만 개 이상이 판매가 된 베스트셀링 아이템이고요. 프레피가 길이 들면 웬만한 중고가 만년필의 필기감보다 좋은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어, 일본에서는 무민이나 키티같이 다양한 캐릭터와 콜라보를 하여 많은 매니아들을 열광시키는 프레피의 특별판들이 생산이 됐었는데요. 어, 지금은 프레피가 이제 필기용이 아닌 드로잉용으로 그 저변을 확대해서 많은 화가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제품으로 출시가 되다가 현대의 프레피는 이렇게 반투명 제품으로 출시가 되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만년필 특유의 필기감으로 글씨뿐만 아니라 그림까지도 그림 용도로 확장이 된 건데요. 예전에 컬러링 열풍이 불었을 때 색연필과 같이 그림을 그리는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색연필은 쓰면 쓸수록 두꺼워지는데, 어, 만년필은, 어, 세필촉으로 세밀하고 섬세한 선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화방, 화방 쪽 시장에서도 많이 판매가 됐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제 프레피 만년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의 프레피는 총 세 가지의 촉 사이즈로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프 nib하고 F nib하고 M nib 세 가지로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데요. cap top을 보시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영 점 이로 표기되어 있는 게 이에프고요. 영 점 삼으로 표기되어 있는 게 F입니다. 그리고 영 점 오로 cap top에 표시된 게 M촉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에프촉과 F촉하고 M촉은요, 다 합치게 되면 총 열세 가지 칼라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F촉 일곱 가지 칼라, 그리고 M촉 세 가지 칼라, 그리고 이에프촉 세 가지 칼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한 칼라. 총 기본 라인업은 열네 가지 칼라로 지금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프레피의 세필은 아주 얇아서 다이어리 등 작은 글씨를 쓰시는 여성분들이나 잉크 소모가 적은 것을 원하는 경제적인 취향을 가진 분들한테 참 좋은데요. 플래티넘은 Slip and Seal이라고 하는 독자적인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어, 만년필 애호가들이 제일 좋아하는, 어, 기술력 중에 하나인데요. 만년필은 특성상 백 퍼센트 밀폐가 안 돼서 만년필 카트리지를 이렇게 촉에 딱 꽂는 순간부터 아무리 캡을 잘 닫아 놓아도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카트리지 잉크의 절반 정도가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어, 그건 거의 모든 만년필들이 다 그렇게 되는데요. 그런데 플래티넘의 Slip and Seal 기능은 뚜껑을 제대로 닫아만 두면 일 년이 지나도 잉크가 마르지가 않습니다. 그 Slip and Seal의 기능이 이 저가 만년필인 플래티넘의 프레피에도 탑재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점은 많은 애호가들이 아주 큰 어필 포인트로 설명하는 부분인데요. 바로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확대해서 지금 보이고 있는데 보이시죠? 네, 이 부분. 아, 그리고 예전 프레피는요, 유일한 단점이 있었는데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이 부분, 이 부분에 크랙이 가서, 어, 어떤 분들은 이, 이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감아서 사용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플래티넘사에서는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 연구와 노력을 해서 마침내 캡의 약점을 보완하는 여섯 개의 엠보 설계를 변경하여 새로운 캡을 출시하였고, 이 새로운 캡은 더 튼튼하고 잘 닫혀서 프레피 만년필은 역대 만년필 역사상 최고의 가성비 펜으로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만 저가이지 프레피의 역사나 품질, 필기감은 최고의 만년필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프레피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어, 제가 구독자분들 중에서 구독을 인증할 수 있는 캡처 사진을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프레피 최근 신상품인 와 세 가지 칼라를 랜덤으로 일 인당 저희가 세 개씩, 어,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꼭 응모하셔서 프레피 와를 사은품으로 챙겨가세요. 예, 감사합니다.